여기에 최대 단점이 있는데 난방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걸 해결해 주시겠다고 하고 가셨습니다.
그래서 진짜 아침에 왔을 때는 장갑을 끼고 일해야 돼요.
커피. 야, 이건 연유 땅콩이고 이건 커스터드래.
아, 먹자.
지금 50분에 밥 먹어야 되잖아. <laughs> 다시 그 표정 다시 지워봐. 왜 안 지워져?
했잖아, 방금.
서운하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선배님.
아이고.
이런데.
시작.
하트.
뭐 절대 안 돼. 자, 하나, 둘.
소녀들은 비밀 얘기를 하러 간다. <laughs> 이제 이분의 차례입니다. 안경을 안 써서 아까 그 안경을 안 써서 각각 그 광기가 안 보여.
안경 써?
<laughs> 노망난 할머니 같아. 일단 저희 폴라로이드 사진부터 자랑하겠습니다. 그 경품에 당첨이 안 돼가지고 내년엔 당첨되실 거예요 했는데 내년에 저희 여기 없거든요. 알바생이라서. 그래서 조금 슬펐어요.
저는 안 슬펐어요. 아, 그 직장한테 하는 거였으면 재밌을 텐데. 직장 동료들한테 하는 거였으면.
뭐라고 쓰게?
New XX 이따 끝나고 알지? 이렇게. 너 류혜림이잖아.
<laughs> 맞다 맞다. 나 류씨지?
아, 혜림이는 사실 제 마누라입니다.
지은이는 지하 훈련 중이야.
야, 너 왜 나를 더 쓰레기로 만들어?
맞다 맞다.
개짜증나. 아, 혜림이는 제 짝사랑한답니다.
근데 삭살 하나 할 수 있잖아요.
짝사랑한답니다.
하지만 그 분류는 뭐야?
아이, 왜 나를 그렇게 만드냐고.
그러면 지은이는 를 짝사랑한답니다.
혜림이는 40대 남자 군을 짝사랑합니다.
<laughs> 40대 남자들 꿈이야.
결혼 아직 안 했으니까. 오늘 짝사랑하고 있습니다.
지은이는
그리고 오늘 그 사람과 같이 점심도 먹어서 아주 행복한 상태입니다. 지금 웃고 있는 거 보이시죠?
를 짝사랑한다네요. 근데 연락도 못했대요. 안타깝다.
오히려 좋아. 곧 저는 그 짝사랑을 마무리 지을 겁니다. 그 사람을
네, 저 파트너라고 써있네.
헐, 파트너래요.
아, 대박. 아니, <laughs> 모두의 파트너? 이 영상은 꼭 쓰겠습니다. 지은이가 저를 음해하고 모독하고 수치스럽게 만들고 희롱한 영상.
너 그런 거 좋아하잖아.
맞아.
물 좀 빼고 와야겠다. 축하합니다. 그 셋을 가진 당신.
하지만 의 실제 관심은 너야. 그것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팩트야. 저와 지은이는 매우 친합니다. 안녕. 아직 안 죽었어, 아무도. <laughs> 그 쇼츠 알아? 나는 실패작이야?
몰랐어.
이상한 일 들을 때 반응을 정했습니다. 그 회사에서 막 이상한 걸 시키잖아요. 그러면은 앵이라고 하고 저는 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앙은 근데 앙 이게 아니고 그 일본 양아치들이 하는 앙 이거입니다. 자,
앵은 아시죠? 요즘 유행어 엥? 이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엥? 아니, 너무 웃겨.
잠깐만, 약간 양아치 같은 포즈를 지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것도 이거. 하나, 둘, 셋.
저.
ASMR 버전. 하나, 둘, 셋. 엥?